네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기 펭귄 티비입니다. 오늘은 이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그냥 뭐 어디서 샀는지 까먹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위에서 보면 건물이 작아지는 신기도 있고요. 뒤에 모습은 여기 돌고래가 있네요. 이것도 산지 좀 일 년은 지났습니다. 음, 여기 한번 올려볼게요. 음, 오, 핸드폰이 막 이렇게 돼. 어, 세 개는 아까 올렸으니까 한번 보세요. 와, 귀엽네요. 음, 이거는 뭐 이제 더는 소개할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어, 잠깐만요. 뒤에 건물이 하나 더 보이는데요. 와, 뒤에 건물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와, 이것도 신기하네요. 와, 대박입니다. 대박. 대박. 자, 그럼 이제 더는 소개할 건 없는 것 같고, 오늘도 짧은 제 동영상 시청, 아니, 제 동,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안녕. 안녕히 계세요.